안녕하세요. 저는 도봉문화원에서 오카리나를 강의하고 있는 강사 조인숙입니다. 코로나가 시작이 되어서 저희가 대면 수업을 할 수 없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또 화면으로 만나게 되었네요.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오카리나의 유래와 오카리나의 어원, 그리고 오카리나 악기의 종류 이런 거를 좀 저희가 소개를 좀 드리고요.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 도봉문화원에서는 어떤 오카리나만이 운영이 되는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오카리나는요, 현재는 흑비를 통칭하는 모든 통칭한 대명사이지만 기원전 3, 4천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고대 유적 발굴 시에 발견된 구멍이 3개와 4개 정도에 있는 원시 악기가 발견되었습니다. 근데 현재는 19세기 후반에 이탈리아 부도리오 지방의 도나티라는 사람이 고안한 악기로서 리코더와 같은 발음 원리를 가진 흙으로 구워 만든 악기로 지속적인 발전을 하게 되어서 지금은 현재 낮은 라부터 높은 파까지 13개의 음역을 나타내는 그런 오카리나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오카리나의 어원은요, 오카는 거위를 뜻하고요, 리나는 아주 작다는 그 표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두 가지의 합성어로 완성된 형태가 작은 거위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놓은 오카리나라는 이름은요, 이제는 그 오카리나는 별칭이 악기의 이름이 되어서 저희들이 오카리나로 불리게 되고 있습니다. 오카리나는요, 관악기입니다. 관악기는 개관악기와 폐관악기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개관악기는 플루트, 클라리넷, 오보에, 그리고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리코더와 같은 악기를 말합니다. 이 개관악기는 긴 관이 있으면 끝에 가서 구멍이 열려서 바람이 불면 그쪽으로 바람이 나가줄 수 있는 열려있는 게 개관악기고요. 오카리나는 우리가 불었을 때 투입된 이 공기가 오로지 운지 구멍으로만 나갈 수 있고 끝이 막혀 있기 때문에 폐관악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폐관악기만의 특징인 특유의 그 부드럽고 그런 예쁜 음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소박한 음색을 가지고 있고 작고 귀여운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요즘에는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 동아시아, 그리고 중남미, 아프리카 등 세계 각국에서 요즘에는 많은 사랑을 받고 연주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관악기 흙으로 만든 훈이라는 악기가 있는데요. 이 훈이라는 악기가 한국형 오카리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가 오카리나 종류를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카리나의 기본인 악기는 C, 우리가 도를 말하는 C, 키를 종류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악기는 단관 악기라고 그러는데요. 이렇게 악기가 치구, 이거를 치구라고 하는 관이 하나 있는 악기를 단관 악기라고, 일반 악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낮은 라에서 높은 파까지 13 음역밖에 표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표현의 폭이 적어졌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거를 다양한 폭을 표현하기 위해서 다관 악기 2개, 관이 2개, 3개, 4개 이렇게 표현을 해서 2개가 있으면 더블 악기라고 그러고요. 이렇게 3개가 있으면은 트리플 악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는 이것을 또 계속 발전을 넘어서 이렇게 4개가 있는 악기가 있어요. 이 악기를 쿼드러플 악기라고 얘기합니다. 관이 많을수록 음역대가 많아지겠죠. 2옥타브, 3옥타브. 그러니까 이 악기 하나로 모든 장르의 노래를, 곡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오카리나 악기를 제가 소개를 드렸고요. 이 외에도 C키, F키, G키가 있어요. 이게 악기가 크면 클수록 고음의 소리가 나는 거고요. 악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고음의 소리가 나는 거고, 크면 클수록 저음의 소리가 나는데, 요거는 소프라노 C키, 그리고 요거는 소프라노 G키입니다. 그래서 제가 큰 악기는 나중에 소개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다시 나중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봉문화원 오카리나반을 소개하겠습니다. 도봉문화원 오카리나 강좌는요, 초급, 중급, 고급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초급반은 이름과 실기를 기본으로 텅긴법, 호흡법 이런 것에 기초를 둔 동요, 가요, 가곡을 단관악기로 연주합니다. 단관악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관이 하나가 있는 악기예요. 이거를 초급반에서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급반은 이 단관악기로만 하기는 이제 어떤 한계를 느끼시는 그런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 트리플 악기를 가지고 단관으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다양한 장르의 곡을 중급반에서는 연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반은 이제 아까 제가 단관악기의 종류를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작은 악기에서부터 큰 악기까지 7가지의 종류의 악기를 가지고 각기 다른 다른 폭의 장르를 연주를 하면서 그걸 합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중주 악보를 저희가 칠중주 연주를 합니다. 그리고 고급반은 도봉 지역의 봉사활동이나 연주활동을 목적을 가지고 그런 곡들을 저희가 연습하고 연주하고 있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요, 우리 모두는 길어진 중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일 것입니다. 누구나 노래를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모든 초보자라도 쉽게 적응하고 연주할 수 있는 오카리나로 중년을 아름답고 소중하고 행복한 추억을 도봉문화원에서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문화원의 소개는 여기까지 했고요. 그냥 여기서 마치기는 그러니까 제가 노래 한 곡을 연주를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음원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저작권 문제도 걸려 있고 그래서 제가 음원 없이 제가 연주를 할 건데요. 국민 가수가 불렀던 국민 가요라고 얘기하죠. 조용필의 친구여를 제가 다관악기인 트리플을 가지고 연주하겠습니다.
친구가 생각나셨나요? 자, 그랬으면은 제가 연주를 참 잘한 거고요. 저는 도봉문화원 오카리나 강사 조인숙이었습니다. 문화원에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